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우리의 삶에 날마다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나아오게 하시며 하나님께로 나아옴으로 힘을 얻게 하시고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행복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와 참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땅에 살아가는 여러 많은 일들 중에 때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습니다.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이 더욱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. 하나님, 그때마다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그 어려운 순간순간을 잘 이겨내게 하시고 견뎌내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힘을 얻어 그 모든 것들을 지혜롭게 나아갈 수 있는, 해결할 수 있는 우리의 삶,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여러 많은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날마다 인정하고 고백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날마다 승리하며 이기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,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이기는 그 삶을 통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세계 곳곳에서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. 선교사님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그곳에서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조금 더 어려움 없도록, 부족함 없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. 저희들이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무엇보다 그 가정을 돌보고 살피시사 조금 더 어려움 없는 그러한 삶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후원하는 저희들에게도 날마다 선교사님들을 위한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, 우리가 보내는 선교사의 모습으로 항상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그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대도의 땅을 위해 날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이곳을 책임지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담임 목사님을 선두로 모두가 함께 한 마음을 이끌어 하나님 정말 이 대도의 땅을 복음의 땅으로 책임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
하나님, 저희 교회에 나오고 있는 많은 아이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만난 것이 은혜이며 축복임을 깨닫게 하시고 정말 믿음의 그한 씨앗이 잘 심겨져서 평생토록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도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나아갑니다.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영광되고 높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